자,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죠. <clears throat> 아직 스파이더맨 있나요?
아니, 없어요.
스파이더맨 없어졌어요?
없어요.
아, 그럼 여기로 갑시다. 일단 초반에 아주 빠르게 아이템을 얻을 수 있죠. 자,
아, 여기가 그렇게 좋아요?
여기가 꿀파밍지예요. 아, 와보세요. 바로 저 따라오면 돼요.
아, 네.
저도 한지 얼마 안 됐지만 여기가 꿀파밍지라는 걸 얼마 전에 알았죠. 스파이더맨 있는데? 저 거미줄 스파이더맨 아니에요? 웹슈터 있는 것 같은데?
아니, 스파이더맨 스킨 말하는 줄 알았어요.
잠시만. 여기 먼저, 여기 먼저. 아, 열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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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로. 바로, 바로, 바로. 바로 이 집안으로, 집안으로. 어디 꿀이죠?
이게 뭐예요?
여기 안에 아이템이 들어있어요. 아니, 제 유튜브는 어떻게 보게 된 거예요?
저요?
네.
그 포트나이트 검색하다가 어쩌다가 보게 됐어요.
네. <clears throat> 그랬어요. 나갑시다. 다 드셨죠?
네.
저도 나갑니다.
네.
자, 여기 존스 요원을 고용하고 여기 이제
어.
다 죽여주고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.
이거 현상금 할까요?
현상금이요?
네.
가서 먹을 거예요. 아, 잡을 수 있어요?
그것까진 잘 모르겠어요.
<clears throat>
포트나이트 언제부터 시작했어요?
저는 몇 달 안 됐어요. 한 2달?
아, 저도 그렇게 된 것 같은데. 어?
여기다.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오케이. 여기에 또 적이 있는가? 사람이 또 있는 것 같은데?
저쪽도 있어요. 저쪽도 있어요.
찍어봐요. 찍어봐요. 어디 있는데? 아, 여기.
네. 아,
오케이, 킬. 갑시다. 따라오세요.
잠깐만요. 장전만. 오케이.
예. 열로, 열로, 열로.
네, 됐어요?
뒤로, 뒤로, 뒤로. 우리가 <clears throat> 뒤로 가는 이유는 스파이더맨 웹슈터를 먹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.
아, 네.
네.
조금 있으면 시즌 끝난다던데.
네. 시즌 끝난대요? 제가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이게 언제 또 그러면 다음번에는 다른 아이템이 나오는 거예요?
네. 네.
지금 게임을 플레이스테이션으로 하는 거예요?
네.
저한테는 궁금한 거 없어요?
별로. 아, 이런 데가 있었구나.
스파이더맨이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어요. 저 뒤쪽에. 뒤쪽에. 어디냐면 저쪽에 바위 하나 더 있잖아요.
네.
일로 와봐요. 뭐야.
네?
버리고. 바위가 이쪽에 하나 더 있어요. 와봐요.
네.
이쪽에 보면 없나? 설마? 아하, 없네.
아, 저 괜찮아요. 또 다른 위치에도 또 있잖아요.
예, 그러면 글로 가시죠.
네.
여기에 원래 두 개가 있는데 <coughs> 저쪽에 그 군나를 죽이고 나서
네. 아, 군나를.
이제 먹은 아이템들 남은 찌꺼기들 있는데 찌꺼기 먹으면은 괜찮아요.
아까
그 우리 구독자분은 몇 살이에요?
저요?
네.
아직 11살이요.
11살이에요?
네.
예. 엄청 어리네.
어딨지?
여기 안 늘렸는데? 군나루 아직 안 잡혔는데?
그래요?
군나루 잡아야 됨.
오케이.
누가 뭐지?
누가 먹고 아직 안 열 건가?
가보죠.
발짝, 발소리, 발소리.
이게 발소리, 오케이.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아, 한 발도 안 맞네. 오케이. 저걸 죽여야 돼. 슈퍼맨인 것 같은데, 저거. 오, 반응 속도 좋은데? 괜찮아, 우린 3명이야. 뭐야, 뒤에서 쏜다. 뒤에, 뒤에, 뒤에. 아, 샷건. 오케이, 한 명 더 온다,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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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여기 온다, 여기. 하하.